옷소매 붉은 끝동이 이상이 빛났던 건 배우들의 케미와 앙상블에서 온 시너지다. 특히 로맨스의 주인공 성덕임 역을 맡은 이세영이 보여준 혼신의 열연은 드라마를 더욱 아련하게 빛나게 했다. 파트너 이세영과의 호흡에 대해 묻자 이준호는 정말 사랑스럽고 연기를 너무 잘한다며 눈을 반짝였다. 상대 배우와 연기하고 있을 때 이 사람이 너무 좋아질 때가 있는데 정말 연기를 잘 대해요. 나 역시 그 사람에게 그렇게 비춰지고 싶고 서로 연기를 하다 보면 희열을 느낄 때가 있어요. 주고받는 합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촬영 현장에서 세영 씨는 장난도 잘 치고 분위기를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 이 드라마 전까지는 현장에서 절대적으로 엔지를 내고 싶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일말의 빈틈도 허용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번 현장은 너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었고 엔지를 내도 서로 다독이고 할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세영 배우와 자연스럽게 동화됐어요. 서로 힘이 됐죠. 굉장히 좋았습니다. 영조 역 이덕화와의 호흡도 특별했다. 이덕화는 옷소매 붉은 끝동 제작 발표회에서 이미 이준호에 대해 이렇게 괜찮은 애가 없다. 진실성이 있다며 호평을 한 상황. 실제 촬영장에서의 호흡은 어땠을까? 이덕화가 자신에 대해 건넨 극찬에 대해 이준호는 어떤 마음일까? 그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런 칭찬을 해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 내가 정말 진정성 있는 연기를 했나 돌이켜보기도 했다며 쑥스러워했다. 이준호는 옷소매 붉은 끝동을 통해 인생 캐릭터를 경신했다는 호평을 받았다. 사진 설명. 이준호는 옷소매 붉은 끝동을 통해 인생 캐릭터를 경신했다는 호평을 받았다. 이준호는 무엇보다 현장에서 영조와 정조로 있으면서 굉장히 큰 힘을 받은 선배님이라며 이덕화와 호흡을 맞추며 느낀 점들에 대해 솔직하게 들려줬다. 그는 에너지가 정말 대단하셨고 정말 나이스하셨다. 어떤 부담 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모든 것들이 후배들의 눈높이에서 대화를 해주시는 분이셨다. 분위기가 젊고 내가 오히려 그의 에너지를 따라가게 되는 곁을 먼저 내주시고 벽을 허물어주시는 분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자연스럽게 전하라고 하며 따랐다고 웃으면서 너무 즐거웠고 앞으로 좋은 분위기에 좋은 에너지를 주는 선배 배우가 되어야겠다는 걸 많이 느꼈다고 덧붙였다. 탄탄한 대본으로 이천이십일 엠비씨 연기대상 작가상까지 거머쥔 정혜리 작가, 올해의 드라마상에 빛나는 연출을 맡은 정재인 피디에 대한 고마움도 전했다. 연기대상에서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준호는 배우에게 믿음을 심어준 작가, 연출에 연신 고마움을 드러냈다. 옷소매 대본의 힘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대본을 칠 부까지 보고 확정했어요. 작가님은 늘 믿음이 있었고 주시는 대사 하나하나가 묵직하게 다가왔어요. 이 대사를 어떻게 표현해볼까 하는 재미있고 좋은 스트레스를 받게 해주신 것 같아요. 또 너무 멋있는 대사라 어떻게 최대한 담백하게 듣는 사람에게 기분 좋게 들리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요. 작가님과 촬영 중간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믿음을 가지고 작품에 임했죠. 정지인 감독님은 현장을 정말 사랑하는 분이셨어요. 구 개월, 길게는 일 년 동안 이 드라마를 준비하시면서 힘드셨을 텐데 절대적으로 힘든 티를 내지 않으셨고 현장에서 늘 좋은 분위기를 이끌어 가셨죠. 특히 감독님의 웃음소리가 너무 큰 힘이 됐어요. 내가 뭘 하든 믿어주셨고 디렉팅을 주셨죠. 또 언젠가 디렉팅이 없을 땐 배우를 믿고 간다는 믿음까지 주셨기 때문에 책임감을 갖고 작업했죠. 유연함과 포용력에 감동을 받았고 멋있는 감독님인 것 같아요. 티엠아이로 말씀드리자면 감독님이 가장 크게 웃으셨을 때가 제가 수염 분장을 처음 했을 때였는데 그 웃음소리에 큰 힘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준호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곱씹으며 성장해가겠다고 밝혔다. 사진 설명. 이준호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곱씹으며 성장해가겠다고 밝혔다. 그렇게 이준호는 옷소매 붉은 끝동이 이산을 통해 인생 캐릭터를 경신했다는 찬사를 받고 있다. 이에 대해 이준호는 이제 연기 구 년 차인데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며 눈을 반짝였다. 김과장에서 서율 역을 했을 때도 이런 칭찬을 받았는데 아 정말 열심히 하니 칭찬받는구나 싶어요. 앞으로도 그 인물과 혼연일체가 되려 노력하면서 좋은 인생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아직 자신의 계절이 오지 않았다고 다부지게 말했던 이준호. 이후 십 년간 쉼없이 꾸준히 올곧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는 짧지 않은 시간과 그 시간 동안 더해진 노력의 힘으로 무척이나 단단해져 있다. 그렇게 지난해 이피엠 우리집 역주행의 수혜자가 되더니 그 자신의 선구안과 노력 하나로 옷소매 붉은 끝동을 만나 톱스타이자 배우로 발돋움하며 이준호의 계절을 만들어냈다. 당시에 이 발언에 대해 언급하자 이준호는 최근 영상들이 다시 올라오더라며 아련한 표정과 함께 지나온 십 년의 시간을 떠올렸다. 그때가 그립다는 생각을 하는 걸 보니 서른이 넘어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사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게 없는 것 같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도 늘 꿈을 꾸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드라마가 잘 됐고 우리 집이라는 노래가 역주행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가 염원했던 계절이라는 칭찬을 해주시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염원했던 대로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이준호는 꾸준함이 큰 원동력이라 생각한다.
물론 지금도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십 년 전에 내가 어리고 뭔가 덜 성숙했다면 지금은 더 성숙해진 것 같은데 그 비결은 꾸준함인 것 같다고 자평했다. 그는 꾸준히 천천히 묵묵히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 그 모습을 요즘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것 같다. 그래서 좋은 흐름으로 봐주시는 것도 기분이 좋고 그런 긍정적인 힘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된다면 기쁠 것 같다고 덧붙였다. 이준호가 삼 년 만에 팬미팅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사진 설명. 이준호가 삼 년 만에 팬미팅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러면서도 이준호는 스스로에게 냉철했다. 그는 군백기를 거치면서 배우로서 가수로서 보여주고 싶은 열망이 가득했다. 그래서 처음엔 내 마음만큼 따라주지 못한 것 같아 촬영하면서 모니터 영상을 볼 때마다 아쉬운 부분이 많았고 나 자신을 많이 다그쳤다고 말했다. 그는 스스로 냉정하게 평가하기 위해 드라마를 다시 한번 정주행하면서 아쉬운 부분을 찾으려 한다며 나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다. 그렇게 나에게 부족했던 부분이나 마음에 들었던 부분도 괜찮고 그런 부분을 하나씩 곱씹으며 시간을 보낼 것 같다고 덧붙였다. 열 살 남짓 어린 나이에 연예인의 꿈을 키우며 오디션에 도전한 연예인이 되고 싶었지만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부끄러워 자신이 가진 것을 마음껏 펼쳐내지 못하던 그 자신을 거울을 보며 엄하게 다그치던 약발이 소년은 그렇게 오랜 시간 자신의 길을 다져와 어느덧 전 세대를 사로잡으며 대배우의 길을 향해 우직하게 걷고 있다. 저는 요즘도 생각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연예인으로 타고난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늘상 편안하진 못하죠. 어떤 현장에서도 이게 천성에 맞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그저 즐거울 뿐인 거죠. 거울을 보며 제가 혼자 다그칠 때가 여전히 기억에 많이 남는데 그때의 나보다는 그나마 조금 나아져 이젠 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것, 노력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계속 큰 꿈을 꾸면서 오랫동안 활동하고 싶어요. 어찌 보면 지금의 이 모습처럼 오랫동안 활동하고 싶다는 게 굉장히 큰 꿈일 수 있는데 그 꿈을 꼭 이루고 싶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전역 후 컴백작을 성공적으로 마친 이준호는 일월 이십오일 생일을 기념해 오는 이십삼일 단독 팬미팅으로 팬들을 만난다. 그는 오랫동안 나를 기다려주신 팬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천천히 대화를 나누면서 어떻게 지냈나, 어떻게 살아왔나를 얘기하고 싶다며 설렘을 드러냈다. 그는 춤, 노래가 가득하다기보다는 인간 이준호의 모습을 좀 편안하게 돌아볼 수 있는, 앞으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다는 포부도 들려.